너무 먼 거 아니야? 여기쯤 해가지고.
아니, 이게 넘어지니까 위험하지. 그러면. 아니, 그냥 그대로. 어차피.
트래블링.
아, 그러지 마.
가운데 있는 게 제일 좋아요.
어, 나이스.
수영 오늘도 감 좋네. 지금 트래블 3번 나왔어요. <laughs> 호중이도 트래블, 저기도 트래블, 진구 형님도 트래블. 어우, 아, 저기 나와.
왜 저렇게 높게 던져? 왜 저렇게 높게 던져? 키도 크면서.
걸렸다.
종현이가 수비를.
오우, 상권이 floater. 우리 게스트분. 누구 게스트지?
호중이?
호중이? 수영이? 이번 주 수영이가 게스트 있지 않았어요?
아니, 그건 수영이가 공지를 한 거고. 있다 그러니까.
아하, 안 좋은 패스. 오우, 나왔다. 오우. 태현이, 아, 안 들어갔어. 오, 리턴. 밟았다, 밟았다. 뭐, 슛이 다 안 들어가. <laughs>
몸이 덜 풀렸어요.
아무래도 첫 게임이라서.
게임 초기.
아우, 승관이도 안 들어가고. 아우, 나이스.
더블 드리블 아니야? 아, nice block. 근데, 아, 오. 이렇게 위에서 찍으면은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요?
어?
위에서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찍으면.
아니, 위에서 찍으면 좀 박진감이 떨어져, 근데.
각도가 넓어 보이죠? 어, 왜요?
정현이 안 봐준다!
던져야지.
반대로 돌았어야 되는데.
제 반대로 못 돌아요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형이 연습을 시켜줘야죠.
이렇게 슛을 이렇게 던져야 되는데 어깨로 던져버리니까 튀어나오는 거예요. 저런 건 and one 해야지.
아.
오늘 세연이한테 기회를 많이 받는데? 아우, 정현이 안 봐준대. 정현이 냉정하다, 냉정해. 야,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안 통하네, 안 통해.
양아치니, 양아치니.
지금 게스트 블럭 2개 때리는 거 실화인가?
잔인한 녀석. 동네는 구에서, 씨.
아, 인간미가 없네, 인간미가 없어. 우리 팀인데 인간미가 없네. <laughs>
NBA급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.
아, nice.
아, 좋아. And one, and one.
저 외국팀 우리 팀 치면 또 지네 다. <laughs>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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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와, 부드러워.
아이, 뭔가 힘이 부족했어.
아, 빨리 넘어가야지, 빨리.
오!
오, 나이스 슛.
점수 잘 난다, 오늘.
굉장히 여유롭고 부드러운 슛이었어.
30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에이, 없는 데다 버렸어, 버렸어, 버렸어.
아, 까비, 까비. 눈은 마주쳤는데 예상은 못했고.
바운드 쳤어야지.
시간 다 써, 시간 다 써.
오, 나이스!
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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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!
아!
승본이한테 당했다.